자, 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십이월 이일 날 팔만 칠천 원 포지셔닝을 유지해주고 나서 가격이 어때요? 거의 사십 퍼센트 바닥을 찍어주고 나서 아, 기술적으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네, 일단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저희 시그널 보면 여기 황금화살표 보이죠? 이거는 뭐냐면 기관이나 외인, 그 다음 프로그램이 매수를 할 때 실질적으로 나오는 시그널이에요. 즉 메이저가 움직이기, 큰 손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나오는 시그널인데, 이 시그널이 나오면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게 떴잖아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블루큐브가 뜨면은 이제 팔 대가 됐다라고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 더블 화살표가 뜨는 시점이 이 시점 계속 연결이 됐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적어도 어디까지 주가가 여기까지는 뭐 충분히 어 저항을 받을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단타 보시는 분들 혹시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까지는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구체적으로 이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어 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날 저희가 매수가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월 구일 날 월요일 날 저희 같이 영상 찍으면서 매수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희는 증거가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월 구일 날 실종 일 초 돌파 후 에이아이 장기재생 기술의 무서운 실체. 이 장기가 뭐 소장, 대장, 뭐 간 이게 아니라 길장, 길게 재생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기관 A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되면은 매수 들어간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보시죠. 들도 기관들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목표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 여러분들 그 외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를 많이 하거든요. 이 공매도를 했을 때 제일 효율이 높은 구간이 어디냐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예요. 그 이후에는 떨어지는 것보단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공매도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공매도 물량을 청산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숏 커버링이 들어가는 거예요. 공매도 한 물량들이 이제 갚게 되잖아요. 갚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전부 매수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로킷헬스케어 주가를 보시면은 어때요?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네, 딱 떨어. 고점에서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고 여기 보시면 황금화살표 보이죠? 이 황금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고점 대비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어때요? 여기 팔만 이천 원에서 여기까지 내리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공매도 물량 청산하고 주가를 위로 올리는 거죠. 만약에 저희하고 이때 매수가 들어가셨으면 여러분들 지금 몇 프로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그런데 지금 사도 늦었다, 안 늦었다? 안 늦었다. 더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구체적으로 이 황금화살표하고 블루큐브가 어떠한 원리에서 작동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사실 이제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일조 정도 되고 공매도 대차잔고가 구십육만인데 그렇게 막 높지는 않아요. 물량이 뭐 압도적으로 많지는 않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주가가 피니시 되는 시점에서는 뭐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평소 거래량의 몇 배? 세 배가 나와줘야 돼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칠십오만이잖아요. 바꿔서 얘기하면 만약에 얘네들이 이렇게 exit하고 나갈 때 거래량 보시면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 여기 이 정도는. 근데 거래량 어때요? 지금 전멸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피니시를 언제로 보면 돼요? 거래량이 이백십만 정도 나올 때. 모든 종목이 그런 건 아니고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이백만 거래량 정도는 나와줘야 개인들이 에, exit를 했다. 아, 기관 외인들이 exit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앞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당뇨가 걸, 걸리면 발이 이제 썩잖아요. 근데 만약에 발바닥이 안쪽에 이렇게 구멍이 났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걸 쓰리디, 아, 포디 프린터로 찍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필요한 연골, 자가 재생 연골을 넣어가지고 여기에다 그대로 투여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발을 재생시키는 거를 실질적으로 하는데 여기에 어, 부작용이 거의 없었다. 거의 백 퍼센트 다 효과를 봤다라고 해서 최근에 로킷 헬스케어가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글로벌적으로다가 이 당뇨발 재생 치료가 원래 임상 단계였는데 지금 주요 국가에서 미국도 그렇고 지금 뭐 어떤 단계냐면 fast track. 어, 이건 효과 좋으니까 일단 에프디에이 승인하기 전에 일단 먼저 써. 약간 이런 지금 뉘앙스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이거 치료하는데 돈 많이 들 거 아니야. 야, 이거 백 퍼센트 발이 재생된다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보험 처리할 수 있게 해줘. 현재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실제 매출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거예요. 저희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지금 십 퍼센트였는데 어때요? 벌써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는 저희 구독자님들께 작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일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황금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블루큐브가 뜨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문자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가진 종목도 이거 시그널 체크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둘둘 보내주시면 되고, 기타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냥 여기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전부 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고, 대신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저희 채널 구독자가 이만 명밖에 안 되는데 네, 십만 채널 될 수 있도록 저희 오름주식티비 영상 주위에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 네, 구독하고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어, 웃음 가득한 일만 생기기를 진심으로, 예, 기-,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